오늘은 삼월 이십칠일 안중근 의사가 하얼빈역에서 <clears throat> 이토 봉이를 저격한 날이고, 북규 우리 북규가 우리 천안함을 폭침한 사십육 명의 병사와 플러스 원 한준우 중이죠. 순국한 날입니다. <clears throat> 목련이 필 때면 한번, 그리고 목련이 필 때면 호랑나비 가서 <clears throat> 김흥국 흥국사 주지 김흥국 대사께서 나라를 흥하게 한다는 김흥국 대사께서 그리고 목련이 필 때면 제목으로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 그 영화를 만든답니다. 제가 머무는 이 산사에 목련이 흐드러지게 피어서 제가 지금 목련 앞에 와 있습니다. 짜잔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세요. 하얀 순 백목련입니다. 이 백목련은 국립흑석동, 동작동, 국립현충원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 묘소 오른쪽에 육영수 여사 생가에서 옮겨다는 오래된 백목련이 심어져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김흥국 호랑나비한테 전화를 해서 영화 할 때 미리 목련이 지금 피고 있으니까 좀 찍어서 하라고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게 <clears throat> 백목련의 우아한 자태입니다. 우리 민족은 백의민족이라고 하죠. 순수합니다. 정말 한국의 여인상 하면은 예, 국모 육영수 여사님을 첫째 꼽을 수가 있죠. 그리고 신사임당도 그러고 현대에 있어서는 <clears throat> 예, 육영수 여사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목련나무 곁으로 직접 가보겠습니다.
목련꽃 그늘 아래서 벨테레 시를 읽노라. 구름꽃 피는 언덕에서 비리를 푸노라. 다음은 모르겠네요. 고등학교 때 음악 시간에 배웠던 노래 같은데, 목련꽃 피는 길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옆에는 예, 진달래 어, 피어나고 있구나. 와, 진달래도 흐드러지게 피어 있고, 음. 아, 목련나무, 목련꽃입니다. 위에서 보는 것도 또 다르죠. 목련나무가 여기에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네 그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루가 있군요. 열 그루네, 열 그루. 목련꽃을 <clears throat> 구경으로 오고 싶은 분은 서울 돈암동에 아리랑고개 흥천사로 오시면 됩니다. 흥천사. 흥천사. 어, 새들이 두 마리가 왔네. 한 쌍인가 보네.
호라비 꽃대님 반갑습니다. 불이 깊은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호랑나비 김흥국 가수 그리고 목련이 필 때면 영화를 지금 제작 들어갔습니다. 올 유월 달에 백년전쟁에 이어서 개봉한답니다. 사월 십구일 날 사일구 옥천 육영수 여사 생가 강신업 변호사를 중심으로 김흥국, 홍수환 선수 그리고 저도 특별한 일이 없으면 아마 가게 될 겁니다. 백명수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와, 산수유도 활짝 폈군요. 이게 봄의 전령사입니다. 이 산수유꽃이 산에 살다 보면 가장 먼저 이렇게 꽃이 펴요. 노란색으로. <clears throat> 모두 다 이러지이다. 여기는 <clears throat> 서울 <clears throat> 돈암동의 흥천사입니다. 목련꽃을 보고 싶은 분은 아리랑곡의 돈암동 성북구 돈암동의 흥천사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오시면 제가 차도 대접하고 하겠습니다.
다시 목련꽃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봄의 전령사 산수유꽃도 활짝 피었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너무 아름답죠? 아이고, 유진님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유진님이 오셨군요. 그리고 목련이 필 때면 목련 곁으로 가고 있습니다. 흐드러지게 지금 목련꽃이 꽃봉오리를 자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 이제 저 위에 가서 위에 가서 목련꽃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유화. 산에는 꽃 피네 꽃이 피네, 가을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김소월의 산유화라는 시가 있죠. 와, 어떻습니까? 에? 정말 우아하게 목련꽃이 피고 있습니다. 흐드러지게 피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새들도 날아와서 노래를 불러주고 있어요. 목련꽃 그늘 아래서 벨테레 글씨를 읽노라. 구름꽃 피는 언덕에서. 그 다음에 뭐든가 비리를 푸노라. 어, 벌써 뭐 사십 년도 넘었네. <clears throat> 오십 년도 넘었네요. 그 노래 배웠던 지가. 백목련입니다. 백목련. 곧 한번 국립현충원에 한번 가봐야 되겠네. 목련꽃 <clears throat> 보러. 그쪽은 강남이라 여기 흥천사 강북 돈암동보다는 빨리 폈을 겁니다. 빨리 가봐야 되겠네. 지기 전에 시간 잡아가지고. 굿모닝. 오늘 또 <clears throat> 기차고 좋은 하루 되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서 저하고 같이 호흡을 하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